와, 심심해, 심심해, 꿀, 꿀, 꿀. 저기 다트가 있다, 꿀. 재밌겠다, 꿀. 꿀, 근데 가위바위보로 정하자, 꿀. 가위바위보 묵찌빠. 가위바위보 찌찌묵 예. 어, 여기 경계선으로 하자. 오케이. 가위바위보 묵지. 자, 대충 그렇게 생각해주면 돼요. 음, 토, 음, 토꿀크인데, 토끼가 깡충, 음, 꿀꿀 돼지를, 음, 아, 음, 토끼가 꿀돼지를 크리스마스 못 보내게 하려는다. <laughs> 아, 대충 그냥 할게요. 이렇게 세워볼게요. 어, 근데 생각해보니 화살이 없다. 꿀 어떡하냐고. 어, 근데 화살이 없어. 어떡해? 꿀 걱정 마라, 꿀. 이, 야! 하나인데? 오. 와. 와. 자, 나 한다. 이, 에, 에, 빠. 오호호. 두 개씩이다. 하나, 둘, 셋, 야, 파. 어? 아, 돌리면서 해야 되는데. 그래도 나는 한번 이렇게 해야겠다. 예, 잘했고. 자, 그 다음은 꿀돼지 차례. 내 차례다, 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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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이 좋다, 꿀. 꿀. 명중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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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내 차례다. Speedrun. 하, 파. 오. 아, 내가 바보였네. 음, 제가 바보였네요.
꿀, 근데 얘들아, 우리 점수를 못했다 꿀. 꿀, 그럼 우리 이렇게 하자 꿀. 꿀, 잘 봐라 꿀. 자, 꿀, 얘들아 꿀. 응, 왜? 우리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 점으로 하고 꿀. 음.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이 점으로 하고 꿀. 여기, 음, 여기는 일 점으로. 아, 뭔가 좀 이상한데. 자, 그러면은 꿀. 음, 여기 태, 음, 여기 이 동그라미 안에 넣으면 삼 점, 음, 그리고 여기부터 여기까지 여기에다가 넣으면 이 점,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일 점으로 하자 꿀. 음, 못하면 알지 꿀. 꿀, 그럼 이제 이걸 돌려야 된다 꿀. 와, 와, 이거 화면에 이상하게 되는데. 에이야. 그리고 하. 와! 도미 사 점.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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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꿀돼지 뭐야? 영 점. 하하, 나 이젠 내 차례다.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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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어, 몇 점이야? 어, 이거는 뭐지? 이 점으로, 일 점으로 하자. 어, 어, 어. 예! 일 등이다! 그래도 이 등이면 이게 어디야? 꿀! 꼴등이다, 꿀! 꿀꿀! 나의 실력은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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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꿀! 몇 점이냐, 꿀! 바로 십일 점이다, 꿀! 자, 그리고 내 실력은 과연 뭐 이번엔 멈춰있는 상태에서 해보겠다. 팝!
아바바바바바 밥. 밥. 어, 돌아간다. 와. 이게 원래 돌아가는 거거든. 마지막으로 합. 어, 반대로 돌아간다. 합. 자, 나의 점수는 과연 구 점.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내 차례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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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와. 와.
양말이네.
하하. 와.
자기 전화 왔었대.
좋아. 답, 답.
누구한테?
와.
지훈이한테.
아, 참
와.
조금
와.
언제 갔는데 자기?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뭔, 뭔데 이게?
와!
통 어디 갔는데?
어?
통 어디 갔는데?
몇 점이야?
앞전에
팔 점!
집에서 전화번호 있나? 저장
와! 우와!
됐다.
와, 끄도!